Raid는 뭐가 나오려나? 일단 스탭롤 넘기고, 예, 스탭롤 다 본 다음에 저는 좀 자러 갈게요. 여러분 보시냐고 수고들 하셨고, 예, 스토리 미션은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에는 미션들 하고 leveling도 하고 farming도 하고, 예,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거야. 예, 스토리 게임 이외에는 아마 데스티니 하게 될 것 같아. 예, 그러니까 뭐 물어보고 싶으시면 오시고, 데스티니 할 때, 데스티니 안 할 때는 안 오셔도 되고요. <laughs> 자, 결국은 엔딩을 봤습니다. 거의 한 육, 구, 한 아홉 시간, 열 시간? 아홉 시간, 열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. leveling은 거의 엔딩 보면은 십구 렙은 되는 것 같네요. 내가 지금 몇 레벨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. 아무튼 까발 형님들이 깜짝깜짝 되셨고, 그다지 스토리 자체가 좋은 것 같진 않지만, 스토리는 뭐 그냥 그닥 <laughs> 그냥 그래. <laughs> 스토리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있는 스토리 아닙니까, 그쵸? 쟨 나빠, 나는 착해, 넌 죽어. 으앙 죽었어요. <laughs> 으앙 죽음? 그럼 끝난 거 아니야, 그지? 그 세부 이야기도 그다지 뭐 엄청 좋진 않았고, 게임으로서의 재미는 뭐 말할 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월드 같은 데를 안 돌아봐 다녀봤잖아. 그래가지고 월드의 미션이 진짜 많지 않습니까? 예, 월드 미션 진짜 많단 말이야. 그거를 다 하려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그거랑 퍼블릭, 퍼블릭 이벤트도 다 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수집품 같은 것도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레벨도 올려야 되고, 그죠? 이것저것 다 해야 돼. 레벨은 이제 십구 정도 되겠지? 엔딩 볼 때는 레벨 얼마 있는지 안 나오니까, 그죠? 확인해봐야 돼. 이것저것 다 해보고. 아마 데스티니 이제 계속 뭐 나이트폴, 일단 처음엔 나이트폴 한번 가야 되겠고, 이번 주 거는 가야지, 그지? raid도 이제 조만간에 좀 나올 거고, raid 시작하면 또 해야지, 그지?
레이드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. 할 게 넘나 많아요. <laughs> 한두 개가 아니야. 물론 예전처럼 폐인같이 할지는 모르겠어요. 음. 예전처럼 완전 폐인같이 할지는 모르겠고, 아마 폐인까지는 아니어도 뭐 근접하게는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걸 모르는 거고. 아무튼 보시냐고 수고들 하셨습니다. 빨리 가서 주무시고, 어, 저도 스탭롤 끝나면 정비 조금 하고 잘 거예요. 왜냐면 너무 늦었기 때문에. 그리고 내일은 저녁 예, 방송이 있으니까, 예, 저녁 방송 있으니까 저녁 방송 저녁 때 뵈면 되겠고, 아마 계속 키우게 될 것 같아요. 헌터? 헌터 키우겠지? 물론 다른 클래스는 제가 방송 안 할 때 틈틈이 키워둬야지. <laughs> 그죠? 어쨌든 데스티니 한다는 거는 캐릭터 슬롯 세 개를 꽉꽉 채운다는 <laughs> 뜻이니까. 그죠? 하루에 레이드 세 번 들고 나이트폴 세 번 들고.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 저걸 해야 돼. 이게 언제가 리셋이었지? 화요일이었나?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다 해둬야 돼요. 일단 스트라이크도 한번 다 돌아봐야 되고, 그건 내일 한번 돌아보고요. 이십 찍은 다음에 스트라이크 한번 쭉 돌아보자고. 어, 이것도 스트림로 길다잉. 빨리 자야지. 내일 한 점심 정도에 일어나서 <laughs> 게임을 하죠. 그죠? <laughs> 여러분도 빨리 주무시기 바라요.
게임하고 계시는 건가? 지금 다 자는 거 아니에요? 어, 어, 너무 졸리다. 아, 오랜만에 불태웠어요. 하얗게. 아, 내일 지장 있겠는데? 내일이 아니라 오늘. 오늘이죠, 오늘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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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. <laughs> 너무 힘들다. 어, 이제 끝날 것 같다. 어, 거의 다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어, 이제 끝났군요. 네, 스텝롤 그냥 넘길 수도 있는데 그냥 예의상 봐주는 거예요. <laughs> 스텝 안 보면 꼭 뭔가 빠진 느낌이더라고. 아닌가? 와, 아직도 더 나와야 돼? 야, 여기에 localizing Korean 뭐 요런 거 나왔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, 그치? 한글, 한글이 됐으면은 훨씬 나았을 것 같아요. 한글을 됐으면 더 재밌을 텐데, 그치? 이게 스토리도 잘 모르겠고 영어라서 외계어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진짜 데스티니 원 나왔을 때도 한글 나왔으면 좋겠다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결국엔 한글이 안 나왔지. 뭐 나는 원래 살려고는 하고 있었지만, 네, 살려고는 하고 있었지만요.
뭐 한, 한국어가 되든 아니 안 되든 살려고는 했었지만은 그래도 뭐 기왕 나오는 거 한글화가 되는 게 훨씬 낫지. 그래서 좀 안타깝죠. 원도 꽤 많이 팔렸을 거거든? 아무튼 끝났네요. 박수. 오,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어. 밤 끝. 뭐야 뭐야. 오, 깜짝이야. 갑자기 꺼졌어. 꺼진 건 아니고요. 아, 로딩 걸리는구나. 왜 또 로딩을 하지? 일단 확인해보고.